안녕하세요, 요셉입니다. 여러분들 왜 맨날 똑같은 모습이 지겨운 적 있잖아요. 특별한 날만큼은 나도 쩔어보고 싶고, 그래서 제가 지디앤 탑 쩔어 무대 영상을 봤어요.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계속 봤다. 네, 탑이 완전 쩔었어요. 물론 지디가 안 쩔었다는 건 아니고 탑처럼 쩔고 싶은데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성형? 아, 나는 핵쫄보라 아프기 싫고, 화장? 화장? 하, 나는 곰손이라 망하긴 싫고, 머리? 하, 역시 헤어스타일 정도는. 그 외 남자는 머리빨이라고 하지 않던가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특별한 날 오 분 만에 끝나는 탑 쩌는 헤어스타일. 오늘 밤 내내 freaky freaky hey yeah. 시작할게요. 샴푸하고 나와서 드라이로 머리를 말리기 전에 제가 늘 기준으로 삼는 눈동자로 가르마를 나눠줍니다. 그 다음 모발 보호 오일, 컨디셔너를 머리에 잘 흡수시켜주세요. 전 뜨거운 바람으로 드라이 할 거라서 머리 상하지 말라고 발라주는데 뭐 매번 바르는 건 아니고 어허. 그 왜 그런 기분이 드는 날 있잖아요. 내가 소중해지는 뭐 그런 날, 어, 뭐 그런 날을 말하는 것 같다. 자, 이제 드라이를 해줄 거예요. 옆머리는 뒤쪽으로 쓸어 넘겨주세요.
날려.
날렵하게 딱 붙여준다고 생각해주세요. 앞머리는 남겨준다는 느낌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나눈 윗머리는 뒤쪽으로 드라이 해줄게요. 전체적으로 뒤로 드라이 해준다고 생각해주세요. 옆머리는 눌러줄 거예요. 양쪽 같은 방법으로 늘 제가 하는 방법 아시죠? 뜨거운 바람을 머금고 눌러주는 거. 손이 뜨겁다고 느껴지는 그 순간, 자, 정리하면 가르마를 나누고 옆머리 뒤로 드라이하고 앞머리 대각선으로 나눠서 윗머리는 뒤쪽으로 드라이. 자, 이제는 스타일링 제품을 바를 거예요. 왁스를 손톱만큼 덜어서 손바닥에 잘 비벼 녹여줄게요. 손바닥에서 열이 나게 한다는 생각으로 잘 녹여주셔야 뭉치지 않을 거예요. 포마드도 같은 방법으로 손톱만큼 덜어서 이미 손바닥에 녹여진 왁스와 잘 섞이게 비벼주세요.
머리 뒤쪽부터 턴다는 느낌으로 스타일링 제품을 바를게요.
게요.
드라이로 만들어 놓은 머리가 무너질까 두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만 사는 사람처럼 골고루 머리를 털어줍니다. 자, 공들여 드라이한 모양을 잘 찾아가면서 스타일링 할게요. 가르마를 다시 찾고 옆머리 뒤쪽 방향으로 확실히 넘겨주고 대각선으로 나눈 윗머리를 뒤쪽, 옆머리까지 뒤쪽 방향으로 쓸어 넘겨주세요.
쪽으로
뭔가 세찬 바람을 양껏 맞고 온 남자처럼, 바람 맞은 남자 뒤쪽으로 쓸어 넘겨줍니다.
처럼
쿨 가이가 이런 기분일까? 앞머리는 눈썹을 살짝 가린다는 느낌으로 만져주면 완성입니다. 자, 특별한 날 탑 쩌는 헤어스타일에 도전하는 오 분만으로 그 하루를 특별하게 freaky freaky하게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.
freaky 게 자,
구독 버튼 눌러주고 가는 거 잊지 마시고, 그러면 우리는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.
고
안녕.
다리 돈 하늘 Hey, do you wanna?
이건 마치 타짜지 드래곤이와 백일이의 합작 총알 넣고 탕탕탕.
오늘 밤 우리 freaky freaky 해, yeah. Baby, give me some, give me, give me some, yeah. 너와 나 둘이 찌릿찌릿해, yeah. Can you give me some, give me, give me some.